점점점 빨라진 세모 하면 안 돼. 계속. 아이고, 부닥쳤다. 점점점 못해요. <laughs> 야, 여기 보고 손 흔들어줘요. 어, 엄마, 아빠. 윤솔이 소원은 뭐예요? 그러면 자, 여기 보고 엄마 아빠 하트. 어, 잘했다. 잉크, 잉크. <laughs> 어, 윤솔이가 발레도 배가 잘하는 것 같아. 뒤만 쭉 벌리기. 그렇지. 자, 빠르면 A자로. 그러면 A자로. 그러면 합체. <laughs> 아, 나보다 더 빨라진다. 쭉. 옳지, 쭉. 아이고, 부닥쳤다.